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자 여러분, 여기는 그 밭에 비닐을 씌웠는데 그 고래 굉장히 풀들이 난 중에서 지금 가장 빨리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요것만 심어 놓은 것처럼 꾸럭꾸럭 나와 있죠. 이게 뭘까요 여러분? 자, 이거 한번 알아맞혀 줘 보세요. 진짜 이쁘죠? 꼭 심어 놓은 것 같죠? 어떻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날 수가 있을까? 여러분 참 신기해요. 저도 신기하고 지금 한 자루를 제가 뜯었는데 뜯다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이 가장 적기고 가장 맛있을 때 이거 자 보세요. 가장 큰 거에 가서 제가 한번 서볼게요. 자 여러분, 이거 소리쟁이, 소리쟁이 꼭 뭐같이 생겼나요? 이게 만약에 물속에 바닷가에 잠겨 있다면 미역하고 똑같아죠. 자, 육지의 미역이라는 정말 영양 만점이고 염증에 치료하고 위에도 좋고 또 탈모 예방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아토피에도 좋고 다 좋다는 여러분, 이거 소리쟁이 지금이 철이라서 얼른 채취하시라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 이거 여기도 있고 다 있죠? 지금 저기도 있고 많죠? 자, 이거 보세요. 진짜 여기는 와, 이거 진짜 이거 지겹다고 그러실 것 같아요, 많은 분들이. 그런데 저희는 이거가 진짜 맛있는, 이거 한 포기만 해도 정말 된장국 한번 끓여 먹긴 최고일 것 같아요. 이거 미역국처럼 부드러우면서 된장국으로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여러분 이거 지금 채취 시기예요. 자, 묵나물로 이거를 삶아서 말리세요. 삶아서 말려서 그 다음에 다 겨울에 묵나물로 드셔도 굉장히 맛있고, 지금은 채취하셔서 바로 이게 좀 물에다 담가 놓으세요. 왜 그러냐면 모든 것은 독이 있다고 무조건 생각하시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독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여러분들이 뭐라 그러죠? 부작용이 없을 것 같아요. 어떤 것이든지 여러분의 몸에 안 맞을 수 있어요. 사람마다 어떤 분이 어제도 정말 정성껏 저에게 오해가 없으시라고 써주셨던 게 뭐냐면, 제가 하고 싶은 말도 그렇거든요. 사과도 알러지가 있다고 제가 그랬잖아요. 어떤 분한테는 괜찮지만 어떤 분한테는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드실 때는 반드시 우려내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콩가루에 묻혀서 된장국에 끓여 드셔도 아주 맛있고요. 이거 볶아 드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묵나물로 했을 때 이거 볶아 드시면 이게 무슨 나물이냐고 부드럽다고 묵나물을 너무 고급스럽게 맛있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계셨거든요. 이거 여러분, 이거 진짜 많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많이 채취하셔서 뿌리까지 채취하셔서 뿌리는 뿌리대로 말려가지고 제가 했던 거 있죠. 뿌리를 이렇게 슬라이스 쳐서 말려가지고 갈아서 그거를 제가 이 아토피나 이런 거 피부 질환이 있을 때 그걸 발랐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분은 이게 아토피에 좋다 그러고 탈모에 좋다 그러고 피부 질환에 좋다 그러니까 이걸 뿌리를 생으로 갈아가지고 생으로 갈아서 그거를 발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더 막 팔딱팔딱 뛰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려서 뭐 더 안전하게 하시려면 이거를 일단 그 뿌리를 슬라이스를 쳐서 소금 저기 뭐죠 식초에 담가 놨다가 그 다음에 하루 정도 놔뒀다 건져서 그 다음에 말려서 그리고 아주 곱게 곱게 갈으셔서 바세린이랑 이렇게 섞어서 그 연고로 사용하면 여러분 정말 정말 그 피부 질환에 굉장히 좋거든요. 자, 그러면 제가 이거 나물 채취하는 거 제가 두 손으로 있으면 잡고 하면은 이게 딱 좋은데 지금은 제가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다듬어 놔 볼게요. 자, 이게 다 이렇게 자, 한꺼번에 다듬으면 아주 좋거든요. 그리고 아주 이뻐요. 이거 다듬어 놓으면 되게 이뻐요. 제가 이렇게 두 손으로 해야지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자, 다시 한번. 자, 두 손으로 하면 이거 굉장히 한 번에 딱 잡아가지고 그냥 샥 할 텐데 <laughs> 그게 안 돼가지고 요렇게 요거는 한 개도씩 다 제가 뜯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여러분에게 잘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어요. 이렇게 자, 이렇게 하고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. 야, 요거는 잘 뽑혔나? 아, 요거는 됐네요. 요거는 제가 한꺼번에 싹 뽑았어요. 이렇게 뽑았네요. 자, 요거 또 한번 큰 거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, 큰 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를 낫으로 쫙 쳐볼게요. 으쌰, 아샤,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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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어우, 하나가 엄청 커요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세상에, 어머머머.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마른 게, 요게 보세요. 말라서 이렇게 된 것들이 꼭 미역 같으죠? 미역 말려놓은 것 같으죠? 이렇게. 자, 요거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.
이렇게 이뻐요. 이렇게 여러분, 이렇게 지금 딱 먹기 좋은 때거든요. 여러분, 이렇게 하셔가지고, 자, 제가 이렇게 했어요. 자, 전 더 이제 제가 더 할 건데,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나무를 다듬었고요. 이렇게 캐는 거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전체를 잡고 밑둥을 확 하세요. 낫으로. 그러면은 아주 잘 될 거예요. 자, 여러분, 요때 요거 솔구쟁이, 소리쟁이 정말 철이거든요. 지금 가장 맛있을 때 드셔야 진짜 맛있거든요. 그리고 요 나머지는 좀 지나서는 그냥 그 묵나물로 하세요. 지금은 이렇게 하시고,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